내 이름은 김병지. 내 뒤에 공은 없다.
병지 씨, 병지 씨, 김병지 씨, 일어나세요. 병지 씨. 잠깐 누워보신다더니 진짜 주무시면 어떡해요. 많이 피곤하셨나 봐요. 이게 세로골이라 완전 편하거든요. 어떻게 구매하시겠어요?
네, 살게요.
세로골이 흔들림 없이 최적의 자세를 유지하고 삼중 구조가 포근함과 탄탄함의 균형을 잡아주니까 의사가 만들어 허리에 좋은 매트리스.
닥터 바르미.
경기 시작되기 전에 미리 두 번 인사 한번 나누고 할게요.
예, 유튜브 축구 유튜브 사커러리라고.
사커러리?
사커러리입니다. 러리. 이제 soccer랑 라이브러리를 합친.
아, 사, 라이브러리랑 사커러리.
네, 그래서 사커러리 발음하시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축나잇이라는 채널을 운영 중이고요. 축구에다가 good night을 합쳐가지고, 네.
아, 이렇게 뭘 이렇게 다 합쳐.
<laughs>
하긴 우리도 뭐
가지고,
성 그렇죠.
꽁지랑 병지랑 합쳐갖고 꽁병지니까. 아르헨티나라는 팀과 프랑스라는 팀하고 우리가 평가전을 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뭘까? 이런 강팀들이 굳이 우리랑
일본 올림픽이기 때문에.
시차적으로나 기후적으로나 이런 거를 적응을 해야 되는데, 어, 거기다가 상대가 대한민국이다라고 하면은 이들한테
그렇죠.
음,
있어서는 지금 최적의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거지, 우리나라가.
또 저희 나라 올림픽 대표팀이 전체적으로 보면 그렇게 약팀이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치, 올림픽 자체에서는 일단 오늘 기후적으로도 굉장히 더운 날씨다
네.
와!
보니까
와!
십 번 맥칼리스터.
아, 맥칼리스타.
아하,
그 아까 브라이튼, 이피엘 브라이튼에서 뛰는.
예.
모르겠어. 이거는 병지형님이 보실 때 물론 수비적인 실수가 있었고, 하지만 그런 수비적인 실수까지 만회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아, 이 슛은 시야가 가렸는지 모르겠는데 골키퍼가 먹을
좀, 아, 예.
아.
각도나 높이는 아닌 것 같아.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았고 각도 자체가 안쪽 각도잖아. 니어 포스트. 이 조합 갖고만 뭐 저거 할 거는 이거지.
와! 이동경!
뭐 원래 슈팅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야.
그렇죠. 네.
오.
와, 오늘 킥 감각 좋다 했는데, 아, 그대로 지금 공간 나니까 바로 넣었어요.
와일드카드를 빼고 나면은 그래도 가장 많은 경험이 있는 선수라고 해야 되나? 그럼 이동경 선수라고 봐야 돼.
그쵸. 어.
운동장 사정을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웠지.
맞아요.
더우면 더울수록 뭐를 많이 할 것 같아? 더우면 더울수록 운동장에 물을 많이 뿌려.
뭐래요?
아.
무조건.
좀 시원하라고 그렇게 하는 그거 아닌가요?
아니, <laughs> 뭐 씨.
<laughs> 물, 물하면 시원함이 생각나가지고. 네.
잔디에 물이 없어 버리면은 공이 씹혀.
네.
그리고 공이 잘 안
음,
아.
나가. 근데 물을 많이 뿌리면 공이 어떻게 돼? 바운드 되면서 가속을 얻게 되지.
잡기가 좀 힘들고.
그래서 프리미어리그는 근데 항상 물에 젖어 있어.
아, 네.
기후 자체가 그래.
아, 기후 자체가.
음,
영국 기후 자체가 늘 안개 껴있고 늘 물기가 있어.
음, 항상 어둡고.
그리고 잔디가 약간 진흙 잔디 같은. 그래서 이제 저거를 다 교체를 했지, 하이브리드 잔디로.
아.
아직은 선발 선수들이 나왔다라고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후반전에 어떤 선수들이, 자, 평가전은 어쨌든 간에 테스트해야 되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최소 사십오 분은 주어주는 게 좋아.
음. 엄원상 선수가 제일 오른쪽에서 엄원상 선수를 통한 이제 속도, 공격이 많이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상대 아르헨티나 왼쪽 풀백이 조금 약한가 봐요. 그래서 거기를 계속 공략하는 그거는 전반에 많이 봤는데 후반에 또 어떻게 나올지. 네.
그리고 상대적으로 송민규 선수가 거의 잘 안 보였거든요.
네.
왼쪽 공격을 후반전에 만약 좀 살린다면 아르헨티나가 당황할 수 있는 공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치. 엄원상, 뭐 이동준, 뭐 어쩔 수밖에 없이 뭐 상대 뒷공간을 뭐 앞에서 싸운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어 본인들이 잘할 수 없는 것들을 하는 거다 보니까 본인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상대의 뒷공간을 공략하는 플레이를 이제 많이 해야 되는 거지.
네.
근데 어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병정님이다.
어.
아, 예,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누구니?
아, 형범입니다.
어, 그래.
예, 저, 저한테 전화하셨는데 누구니 물어보시면. <laughs>
아니, 세 명 중에 누가 봐도 될까 싶어가지고.
아유.
아, 오늘의 주 상대에 대한 공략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보기가 힘들었었어요.
음.
병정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어, 오늘은 선수 체크 일환이 아닐까. 뭐, 스타팅 멤버라든지, 그 다음에, 어, 팀 스쿼드 전체를 봤을 때.
그 혹시 김민재 선수는 혹시 향후에 지금 어떻게 되는 건지 혹시 뭐 혹시 소식 들으신 거 있으신가요?
그건 기밀이야.
아, 그 기밀인가요?
아.
야, 여러분들 기밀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뭐 저희가 발설할 수는 없으니까요.
아,
그 전까지는 어떤 플레이를 많이 해야 돼? 오호!
아.
아,
그러니까 이 안쪽으로 치는 거에 대해서 왜 자꾸 저런 각을 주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송민규 선수가 맡고 있었는데 지금 뒤에 저기 누구야?
아, 네.
김진야 선수.
어, 김진야가 있었잖아. 뭐라 그래야 돼? 김진야 선수가 지금 뭐라고 해야 돼? 안쪽만 봐, 안쪽만 봐 하고 자기가 사이드 보면 되는 거야.
아.
근데 이, 지금 송민규 선수가 안쪽 바깥쪽을 다 봐야 된다는 거지. 지금 김진야가 나오면서 민규야 안쪽만 봐, 안쪽만 봐 했으면 안쪽으로 치는 거에 대한 백업이 됐을 텐데.
아.
그럼 김진야 선수는 뒤에서 사이드만 봤으면 되는 거고. 그럼 결국에 저 선수가 어디로 가냐면 사이드로 오게끔밖에 안 돼 있어.
그런 음.
오른쪽에서 왼발로 올린다라는 거는, 야, 지금 다 나오네.
<laughs>
와, 이, 이강인, 권창훈, 황의조 선수까지.
어휴, 어우, 무서워. 자, 이강인, 권창훈, 황의조가 어, 팀에 대한 이제 저걸 하기 위해서 이제 이거는 뭐냐면 완전 분위기 반전을 시키겠다는 얘기거든.
<laughs> 아, 네. 네.
지금 세 선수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게임 내용이 달라지긴 하네.
네, 지금 훨씬 더 보기 좋아졌습니다. 저희 팬 입장에서.
아, 황의조 선수.
에, 자, 우리 아들이 아홉 시가 되니까
<laughs>
네.
핸드폰 열어달라고 내가 아홉 시 이후에 핸드폰 못하게 잠가놨거든.
아, 아, 그럼 어플, 아, 그런 어플이
음.
그래갖고 내가 지금 전화가 와서 풀어줄게, 아들.
있어요.
황의조 선수에 대한 활용도를 선수들이 어, 잘 모르는 것 같다
음,
음.
라는 느낌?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방에서 싸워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우리 요 직전에 황의조 선수한테 주고 미드필드가 들어가가지고 골 넣었을 때 황의조 선수가 등져놓고 대주고,
음.
아, 맞아요.
그러니까 전방에서 싸워줄 수 있는 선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발밑에 정확히 주고 이선에서 침투하고 돌아가고 해도 되거든. 자, 이강인 선수 지금도 싸워주면서 파울까지 얻어내지.
어, 화났어요.
그러니까 승부욕이 이강인 선수가
어.
그렇죠.
어마어마해. 김진야 선수의 많은 활동량과 이제 이런 것들을
이야! 대박.
보여줬는데,
엄원상인가요?
엄원상, 엄원상,
자,
와,
엄원상, 엄원상.
자, 엄원상 선수 지금 슈팅은 뭐였냐면은 타이밍이 굉장히 좋았다.
<laughs>
골키퍼가 그 낮은 볼을 따라가기 위한 타이밍이, 근데 볼은 어떻게 잔디에 물기가 있기 때문에 쭉쭉 살아나간단 말이야.
쭉쭉, 어, 빨라요.
근데 지금 이거를 브이아르로 보고 있는 것
에?
어,
같은데,
뭐?
왜,
근데 슈팅 앞에서 뭐 골키퍼의 시야라든지 뭐 그건 거를 가린 게 있다고 보는 건지, 자, 골로 인정이 됐지.
아, 아, 골이네요. 네네네.
음.
그러니까 문제가 없었어.
그쵸, 그쵸.
저기, 네.
지금 정, 정태욱, 지금 정태욱 선수 때문에 이제 정태욱이 관여를 했느냐 안 했느냐, 지금 오프사이드 딱 위치에 있었거든.
네. 네.
네네네.
음.
정태욱 선수가 골키퍼 앞에서 시야를 가렸다라고 하면은 오프사이드 위치인데 골키퍼 시야를 가렸어. 그러면 그건 오프사이드야. 그거를 체크를 한 거지. 그냥 아르헨티나 선수들을 상대로 어 그래도 뭐 괜찮은 활약을 보였던 선수들이 있고, 또 고쳐야 될 부분도 확실히 보이기는 했고, 자, 하지만 전체적으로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후반전에 이강인 선수가 들어와서 했던 플레이들이 아니라 이강인 선수가 들어와서 보여줬던 미드필드에서에 대한 우리가 말하는 싸움,
네.
음,
투지. 그런 거.
막 투지, 몸싸움, 막 상대가 빠지면 뒷다리라도 걸고 막 이기기 위해서 했던 보여줬던 그런 모습들, 그게 후반전에 우위를 가져갈 수 있었던 게 굉장히 컸다라는 거야. 나는 이런 부분들이 이강인 선수 하나가 아니라 전체적인 선수가 했다라고 하면은 오늘 충분히 아르헨티나를 압박을 해낼 수 있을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그냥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의 개인에 대한 플레이를 잘했다라기보다는 팀에 대한 헌신도가 이강인 선수가 굉장히 좋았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이제 다음 경기 프랑스에서 과연 어떤 조합으로 나올지. 왜냐면은 이십이일 경기 전에는 한 번은 이제 나오긴 나와야 되거든.
맞아요.
베스트 일레븐이 한 번은 가동을 하긴 해야 되는데 또 프랑스를 만나서 대한민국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다음 경기 금요일이죠.
음.
네, 금,
그렇습니다.
네.
네.
금요일 저녁 여덟 시죠? 네.
네, 금요일 또 그때 저희가 또 중계를 해드릴 거고, 금요일 때도 아마 병정님은 참석을 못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거기 가시나요? 네.
네, 금요일 그 게임도 이제 현장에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이번에 메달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형컴님? 댓글.
아, 이제 앞에 거는 왜 안 읽어줘?
<laughs>
국뽕 빼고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 제일 중요한데.
아, 예.
어, 국뽕 빼고 이번 메달 가능하다고 생각하나요?
<laughs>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얘기하시는데, 뭐 가장 중요한 거지. 이제 뭐 사실은 십육 강까지는 갈 것 같고,
맞아요.
음.
십육 강에서 만나는 저쪽 이제 대진에서 올라오는 팀들 쪽 상황을 봐야겠지만, 우리가 런던에서 봤던 뭐 모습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은, 내가 아까도 얘기했던 이 올림픽이라는 대회에 대한 동기부여 얼마만큼 발휘가 될까. 그리고 나는 그게 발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냥 그런 거 있잖아.
음,
그냥 막 목숨을 걸고 뛴다라는 느낌. 그런 모습들이 조별 예선 때부터 이제 나온다라고 하면은 나는 그 메달은 어, 가능할 거라고도 봐. 이게 뭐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될 수도 있지만 이, 구, 이 대한민국 남자들한테 군면제라는 거는 있잖아.
중요하죠.
네.
어, 이거는 우리가
진짜로 솔직히 말하면 이제 축구 선수들에게는 축구 선수는 이제 거의 삼십 중반에 딱 이제 은퇴를 할 생각 그건데 그 안에 만약 된다면은 네.
음, 그게 이제 좀 너무 커요. 이거 자체가 뭐 메달 따면은 뭐 대통령 훈장 줄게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네.
뭐 보너스 일억씩 줄게 뭐 다 필요 없어. 동메달 따면은 보너스 삼억씩 줄게.
아,
보너스 삼억 받을래, 군면제 받을래?
브이에스, 브이에스 대결이죠.
어, 브이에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딱 해줘.
그렇죠. <laughs>
자, 여러분들이 뭐 올림픽이 나가게 됐어. 메달 따면은 보너스 삼억 준대. 동메달만 따도
음.
삼억 선수 입장에서 삼억이죠.
보너스 삼억.
시청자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시청자들은 이제 축구 선수가 아니시기 때문에 삼억을 고르시는 분도 예.
자, 아니 한번 보죠. 군면제지 삼억이지. 삼억이면 군대감. 일반인은 삼억, 운동선수는 군면제. 아, 그치. 이 선수들 연봉이 지금 다 삼억이 넘으니까.
그렇게 생각 네.
음.
아, 다는 아니지만 삼억이 넘는 선수들. 아, 아, 내가 여-, 죄송해요. 우돌, 우돌 삼억인데 여러 기준을 제가 잘못 잡았어요.
<laughs> 빠른 사과.
저도 흔들렸어요, 저도.
아, 기준을 잘못 잡았어요.
<laughs>
나는 뭐, 뭐 이런 뭐 이런 얘기하지만 대학교를 이제 사 년을 하고 졸업을 한 게 아니라 이 학년은 이 학년까지만 다니고 프로 입단을 해서 나는 이제 어쨌든 간에 이제 명예 졸업이란 거를 했거든.
네.
음, 건국대에서.
음.
예, 근데 내가 이 학년까지만 하고 프로를 가는 조건이 뭐였냐면은 조건이 이게 달려 있었어.
네. 아, 그 어떻게 어떤 네.
중간에 내가 그러니까 학교를 입학, 학교 동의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네.
학교에 동의가 있어야지만 내가 프로를 갈 수 있는 거지, 중간에. 자, 어, 그 동의를
아, 그런 게 있나요?
음.
얻기 위해서, 아니, 동의를 얻어야지. 얼마 주고 갔을 것 같아? 학교에다 기부를 한 거지.
그 당시 돈이잖아요, 또.
음, 그걸
그치. 이게 이천사 년도, 이천사 년도에 내가 학교에다가 이마만큼 기부를 하고 그리고 내가 이제 프로팀을 갔어.
이천사 년.
가장 부르기 쉬운 돈이 일억이잖아.
오, 오.
음.
네.
가장 다 지금 일억, 일억 뭐 삼억도
<laughs>
일억.
있지만 오천만 원 뭐 있지만 음, 일억 주고 갔어.
아, 가소로운, 가소로운 가격인가요? 일억이. <laughs>
일억. 학,
음.
아,
학교에다 일억 기부하고 프로팀 갔어. 학교 이제 발전기금, 그러니까 축구부 발전기금 오천만 원, 그리고 대학교 이제 장학금 뭐 지원으로 해갖고 오천만 원 해갖고 일억 기부하고 프로팀으로.
되는군요. 음.
십 배.
아, 졸업장 받았어요. 졸업장 다 받고, 어, 명예 졸업했죠.
아,
그 당시에 최고 계약금이 삼억이었어.
음.
음,
내가 최고 계약금 삼억을 받았단 말이야. 내가 삼억에서 일억을 주고 기부를 하고 이제 간 거잖아.
음.
내가 그랬어. 나 프로만 갈 수 있으면은 삼억 다 달라 그러면 삼억 다 주라고. 진짜 그랬었어.
음, 그렇죠.
왜 프로만 이 년 일찍 가면 삼억보다 내가 더 벌 수도 있는데 이거는 모르잖아.
음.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그렇죠. 빨리빨리 딱 결정된 상황, 결정됐으면, 네.
어, 그런 자신감도 있었고 다 달라면 그냥 다 주라고.
음.
뭐 내가 프로 가서 열심히 해서 벌 테니까. 근데 다행히도 일억만 달라고 해서. <laughs>
<laughs> 다행이네. 더, 더 불렀으면 좀, 아, 말은 했는데.
음.
건대도 축구 명문이죠. 뭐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고요.
건대 출신 선수가 저 우리나라에 누가 있나요?
건국대 출신 부르면 놀랄 수도 있어.
네.
네.
어, 준비됐습니다.
엄청 많죠.
아, 준비됐어?
이상윤 선수.
네.
<laughs>
옛날부터 이상윤 선배님, 그래 이상윤.
예.
아, 아, <laughs> 어, 오, 장난 아닌데요.
자, 고종훈, 황선홍, 유상철,
어, 다 있네요, 거기에.
예.
오, 줄줄이도 아니고 거의 한 시대를 그냥 팍 이렇게.
이영표.
이천이 년은 건국대가, 어, 그, 어.
오, 진짜 그랬네요, 진짜.
그때 네 명이 있었어.
<laughs> 아, 현영민
현영민 선수까지.
음.
선수까지.
그때 이천이 년 월드컵 대표팀에 건국대학교 선수들이 제일 많았어. 네 명. 궁금한 거는 나도 처음 봤어요, 여러분들 오늘. 이거 방송 직전에 문 열고 딱 들어왔는데 두 명 이제 앉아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나, 나는 요즘에 이런 게 궁금해.
뭐지?
내 첫인상이 어땠어? 아, 딱 얘기해봐.
아, <laughs> 아, 아, 사실 이거 온다고 해서, 아니, 아, 저, <laughs> 네.
먼저, 먼저, 먼저 얘기해봐. 그냥 나를 딱 처음 봤을 때 들었던 모습. 아니, 괜찮아, 괜찮으니까. 괜찮으니까 그냥 딱 솔직하게 딱 내가 딱 문 열고 들어왔을 때 나를 본 첫 느낌.
자, 사실 또 다른 라이브를 먼저 챙겨봤습니다. 형컴 선수 나오는 라이브를 먼저 챙겨봤는데, 어, 되게 의외로 다정하다. 그러니까 의외라면은 원래 먼저 생각했던 이제 축구 선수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laughs> 예.
축구 선수 이미지가 운동하시는 분들이니까 좀 어, 딱딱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유, 뭐 꼰대 그런 거 아니고 절대.
<laughs>
아니, 아니, 뭐 이거는
<laughs> 네.
예.
아, 저 채팅이고.
저분들, 어, 난 근데 꼰대 기질이 약간 있긴 있어.
아, 예. 그래. 예.
예.
아, 저 남자다움이죠.
괜찮아, 괜찮아.
남자다움인데 되게 어 다정다감하시고 저희 아까 문 열고 딱 들어오셨을 때도 되게 좋게 해주시고, 어, 그, 그렇죠, 그렇죠.
아, 좋게 보였다고? 오.
어, 의외인가요? 좀 이런 반응이? 어,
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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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음.
어떻게 내 첫인상 그래도 어땠는지.
<laughs> 네.
아, 지금 보지 말고.
근데 네.
왜 지금 봐.
<laughs> 네. 어, 근데 근데 일단 오랜 K리그 팬이다 보니까 처음 뵀을 때 솔직히 좀 무섭지 않을까, 좀
첫인상 딱 내가 문 열고 들어왔을 때.
음.
까칠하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건 사실입니다.
음.
예.
오돌님께서 실제로 보면 개무서움이라고 하는데, 아, 혹시.
<laughs> 예.
네.
아, 쟤는 나한테 많이 맞았어.
아, 그래요? <laughs>
어.
근데 아까 시작 전에 막 우리 다 같이 배고플 수 있으니까 이렇게 짜장면 사주신다고 해가지고 다 같이 먹었을 때, 아, 그때, 아, 너무 좋으신 분이구나.
또 짜장면을 먹고.
어. 짜, 짜장면, 짜장면 하나에 좋으신 분이구나.
그렇죠.
원래 뭐 사주는 사람이 제일 그 <laughs> 좋지
야.
아, 생각, 어, 생각보다 더 세심하고.
않겠습니까? 또 반대로 여쭤보고 싶은 게 저희 첫인상 문을 열고 두 명이 앉아 있어요.
응.
네.
아, 둘의 첫인상.
<laughs> 네, 그렇죠. 네.
아, 아니, 뭐 마스크를 쓰고 있긴 했는데 느낌상으로 되게 어려워.
네.
근데 나이가, 나이가 어떻게 되지?
이제 서른입니다.
어, 서른, 나이가,
네, 저희
더, 네.
어.
동갑이에요.
아, 둘 다 서른이야?
네.
네, 손흥민 선수랑 동갑입니다.
더 젊으신
아,
<laughs>
혹시
좀 약간 어려, 어려 보이는 느낌. 약간, 아, 약간 딱 문 열을 때 둘이 처음 딱 봤을 때 받은 딱 느낌은 뭐 이렇게, 어, 뭐, 악플러들이나 댓글 쓰는 애들 있잖아.
아, 네. 아, 뭐 또,
데, 이거, 요거, 요거 잘하는 애들 있잖아. 그리고 이제 우리 아들이 축구를 알기 시작했어.
음,
아빠가 축구 선수였다는 걸 알기 시작했어. 굉장히 무서운 게 뭐였냐면 어느 날 아들이 축구공을 갖고 나가서 축구를 한대.
아, 네.
음,
근데 이제 아들이 밖에 나가면 이제 전화가 오면 불안하잖아. 다쳤을까봐. 딱 전화가 오는 거야. 어, 여보세요? 그래갖고 아빠 지금 빨리 내려와봐 이러는 거야. 아파트에서 뛰어갖고 그냥 막, 막 뛰어 내려갔어. 딱 뛰어났는데 축구장에 아파트에 풋살장이 있거든.
네네네.
네.
근데 거기 애들이 막 한, 한 일곱, 여덟 명이 모여갖고 있어. 딱 가갖고 왜 민준아 괜찮아? 딱 물어봤는데 거기서 딱 우리 아들이 그 일곱, 여덟 명을 모아놓고 나한테 딱 이러더라고.
어,
축구공 하나 딱 던지면서 아빠 축구해봐 이러는 거야.
해봐. 리그에서 뛰는 것보다 더 긴장되는 <laughs> 실수 한 번
뭐
아유, 아유,
하면은.
일단은 아들의 기를 살려줘야 되잖아.
네.
그렇죠. 네.
어떻게 해야 돼? 가, 바로 마르세유 턴하면서 들어가지 그냥.
최대한.
아,
마르세유 턴 하면서 그냥 들어가가지고 그냥 그 다음부터 야 다 뺏어! 뺏어봐 하고 있잖아. 아들이 있잖아. 아빠 손을 꼭 붙잡고 올라왔어. 야 아빠가, 그러니까 아들이 나를 막
나,
아,
이렇게 있잖아. 아, 막 이, 이 아빠에 대한 이런 게 갖고 여러분들 <laughs> 아빠, 아빠 프리킥 해봐.
아, 프리킥 한 번 하면 그냥 끝나죠.
아, 아무나 보기 힘든 건데.
야, 마르세유 턴 하면서 그냥 리프팅하고 막 그냥 막 사포하고 막 애들 막 못 뺏게 하고 막
네.
네.
다 했어. 딱 끝나니까 우와 씨 진짜 축구 선수네 막 그러더니 애들이 와 그 손흥민이랑 친해요? <laughs> 와 이강인한테 전화해봐요.
이야.
하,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초딩들은 여러분들 이길 수 없습니다. 근데 병정님 아들들은 얼마나 더 심했겠냐고.
아, 맞죠.
음, 맞아.
아빠가 김병지인데 진짜 그 질문을 받는데 친구들한테 그 애들이 이제 다 운동을 다 했었거든. 첫째가 이제 태백이가 운동을 했었는데 친구들이 그렇게 뭐라, 뭐라고 물어보더래. 김병지랑 살면 어때? <laughs> 그런 질문을 받는다고 해 진짜로.
그때는 또 대표님이 현, 어, 어떤 어떤
음,
아빠 공 막아봐.
건가요?
그러니까.
아.